직관에 관한 건데요. 삼십구 번. 자, 이 직관은 전문가의 직관은 힘들여서 시간을 오래 들여서 들어온 거다. 그리고 비전문가는요, 자기가 전문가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자기 촉을 믿는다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전문가들의 촉, 촉이란 것은 전문가들 것이고 이것을 어렵게 얻어야만 하는 거기 때문에요. 시간이 오래 걸린 것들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의 촉이나 직관들은 착각이다 라고 하면서 그것들이 뭐 SNS 이런 데서 많이 일어난다. 그 AI 덕분에 그런 filter bubble 이거 두 개 덕분에 이런 착각이 더 많이 일어난다 라고 하고 끝나는 지문입니다. 볼게요. 자, 그래서 직관은요, 좋을 수 있지만 it ought to 뭐 해야만 한다. have to be 어렵게 얻어져야만 하는 것이다. 즉, 전문가의 직관은 쉽게 얻을 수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전문가 바로 나옵니다. Experts are able to think on their feet. 이게 즉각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바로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전문가니까 시간을 많이 have invested 들였겠죠. Thousands of hours. 그리고 thousands of는 많은이란 뜻일 때 다수 그냥 불특정한 많은일 땐 s 붙이고요. 정확한 수일 때는 s 쓰면 안 돼. 그래서 체크해 놓으세요. 많은 데 있어서 in learning and practice 배우고 그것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시간을 노력을 이미 invest 투자했기 때문이죠. 그들의 그래서 직관은 has become 현재 완료 data driven driven 뭐이다? 전부 다 데이터에 따라서 처리되는 것입니다. 데이터 기반입니다. 자, 여기 도치 보세요. Only then 그리고 주어 동사 뭐야? 도치구문. 자, only는요. 부정어구로 봐서 준부정어구입니다. 오직 그렇게 하고 나서야 그들은 able to act quickly 빨리 행동할 수 있습니다. In accordance with는 뭐뭐에 따라 뭐뭐와 원래 accord는 코드가 맞는 거고 discord의 반대인 거죠. 여기 혹시 in contrast 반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뭐에 따라서 그렇게 빨리 행동할 수 있다? 그들의 internalized 내재된 전문 지식과 그 다음에 증거와 증거에 기반된 경험에 의해서 빨리 행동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they are는 여기에 어순이 틀렸기 때문에 안 됩니다. 여기 도치 잘 보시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뭐가 아니야? 전문가가 아닙니다. 비록 그들이 그들이 자기 자신이 전문가라고 생각하지만 이 they는 누구야? Not experts. 즉 대부분의 사람들이죠. 자, 그리고 여기 are는요, do로 바꿀 수 없죠. 왜냐면 앞에 있는 비동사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가가 비록 그들이 아닌데 그들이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우리는 특히 when we interact with others on social media에서 우리가 뭐 할 때 상호작용할 때 act 뭐처럼 행동한다. With expert-like speed and conviction. 전문가와 같은 속도와 그걸 막 확신하는 것들. 그러니까 전문가와 같은 속도와 확신을 가지고 행동을 합니다. 뭐 하면서 분사구문입니다. 원래는 그리고 앞에 주어 우리는 offer 이겠죠? 근데 날라가고 날라가고 ing. 뭘 하면서 a wide range of opinions on global crisis. 뭐에 대해서 이건 그 중에 전문적인 예시입니다. 국제적인 위기겠죠? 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을 제공합니다. 뭐 없이 without the 실체 substance입니다. Of knowledge that supports it. 그것을 지지하는 지식의 실체 없이 그냥 전문가와 같은 속도로 확신을 하고 소셜미디어에서 자주 자기가 전문가처럼 많은 내용들을 제공합니다. 자, 여기 that supports 앞에 선행사가 knowledge 셀 수 없어서 s 들어간 거 확인하고요. 그리고 supporting으로 바꿀 수 있지요. And thanks to A I 덕분에 which 근데 그것은 뭔데 계속적 용법이죠. Ensures 뭐를 확실하게 하는데 끝까지 our messages are delivered to an audience 어떤 audience야? More inclined to believing it. 그것을 inclined to는 얘는 to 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거든요. 그래서 ing 와줘야 돼요. 그것을 incline은 뭐뭐하는 경향이 있는 이란 뜻이에요. 잘 믿는 경향이 있는 독자에게 확실히 전달되도록, 우리의 메시지가 확실히 전달이 되도록 하게 하는, 확실하게 하는 에이아이 덕분에 여기서부터 이제 주절 Our delusions of expertise, 우리가 전문 지식을 갖고 있다라는 전문 지식에 대한 delusion, illusion 아까 나왔었죠. 환상, 착각은요 can be 뭐 될 수 있다. 우리의 개인적인 filter bubble에 의해서 오히려 조장, 확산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여기 to는 전치사라서 to believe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계속 등장하는 거긴 한데 스tuk에서 나왔고 filter bubble은 이거는 뭐냐면 자기한테 딱 맞는 관심사, 자기 정보에만 여기 내가 있고 나한테만 이제 맞는 정보로만 걸러진 것들, 필라, 필터링된 정보들만 접하게 되는 것들이죠. 그거에 의해서 오히려 강화될 수 있다. We have an interesting tendency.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향이 있습니까? To find people more open-minded, rational, and sensible. 여기 find는 오형식이죠. 사람들을요, 좀 더 요렇고 요렇고 요렇게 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이 just like us, 우리랑 반대하는 게 아니라 비슷할 때. 그래서 우리와 비슷하게 생각할 때 그들이 더 개방적이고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분별력 있다. 여기에 sensitive 들어가면 안 되죠.
라고 여기는 흥미로운 경향을 인간들이 가지고 있다. 자, 주제 갈게요. 그래서 우리의 뭐야, 착각? Illusion of 전치사 뒤에 being 뭐 직관적인, intuitive, professional. 얘가 여기서는 직관적일 수 있는 사람은 전문가여야만 된다니까. 우리의 직관적임에 대한 착각이 gets 심각해질 수 있다. Worse by selective, 우리 필터 버블이니까 우리한테 딱 선택되어서 제공된 정보 필터에 의해서.